최근 터키에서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구일 터키 동남부 지역의 시에서 한국인 선교사 한 분이 괴한의 공격을 받아 숨을 거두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김진욱 선교사님으로 터키에서 오 년 동안 선교 사역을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올해 초에 가족들과 함께 터키 현지로 옮겨가셔서 사역을 하시던 중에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아내와 아들 그리고 둘째의 출산을 앞두고서 마흔하나라는 젊은 나이에 순교하셨습니다. 사건의 용의자는 십육 세에 불과했습니다. 용의자가 휴대폰을 훔치려다가 발생한 사건이라는 말도 있지만 칼을 맞고서 피신하려고 하는 선교사님을 다시 한번 다가가서 칼로 등을 찔렀다고 합니다. 이것은 충분히 의도된 살해라고 추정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터키에서는 지난 이천칠 년 사월에도 이슬람 세력들에 의해서 기독교인 세 명이 순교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순교하신 분들의 교회에 한 달 정도 출석하면서 기회를 노리다가 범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 터키 지역은 바울을 포함한 여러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했던 지역입니다. 사도행전에서 등장하는 길리기아, 갑바도기아, 또 갈라디아, 아시아 등과 같은 지역들이 지금의 터키에 속해 있는 지역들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의 수신자로 기록된 아시아의 일곱 교회도 지금의 터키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나 터키 내에서는 지난 삼 년 동안 기독교인들을 상대로 꾸준히 박해와 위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국제종교자유위원회라는 곳에서는 터키를 특별 우려국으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터키뿐만이 아닙니다. 북아프리카 지역과 근동 지역의 기독교인 비율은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이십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기독교 인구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밑돈다는 사실과 비교하면 아주 높은 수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급격히 증가한 박해와 위협으로 인해서 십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기독교인의 비율은 이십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크게 하락했습니다. 이슬람 세력들은 부활절과 성탄절을 노려서 테러를 자행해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의 해를 끼쳤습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 내에서 벌어지는 탄압과 핍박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러시아에서도 종교의 자유를 인정하지 않고 개신교 전도 행위를 법적으로 금지하여 탄압하고 있으며, 중국은 시진핑이 집권한 이후에 교회를 파괴하는 행위, 또 주일학교를 해체하는 행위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익히 알려진 대로 기독교인들을 공개 처형해버리고 수용소 수감 인원의 대부분을 기독교인들로 채우고 있습니다. 자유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과 북미는 이슬람 그리고 마르크스주의에서 기반한 피씨주의로 인해서 반기독교적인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으면서 또 차별금지법 등의 명목으로 기독교의 자유가 억압받고 교회가 위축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방인들은 순교하거나 핍박당하는 기독교인들을 조롱하기도 하고 비웃기도 합니다. 기독교인들 중에도 더러 이런 현실을 보고서 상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정을 알아주지 않으시는 것 같고 원통한 사정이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약 이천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모범을 보여주신 것처럼 많은 성도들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해주기 위해서 목숨까지라도 내려놓았습니다. 예수님을 닮으려고 노력했던 바울의 고백이 수많은 기독교인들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지난 이천여 년 기독교의 은혜시대였습니다. 초림 예수님께서는 이 은혜의 기간을 선포하셨습니다. 나사렛 회당에서 이사야 육십일 장 성경 말씀을 받아 읽으시면서 은혜의 해를 선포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까지만 읽으시고 성경을 덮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그 뒤에 이어지는 구절인 신원의 날을 전파하게 될 것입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복수하려고 오시는 것입니다. 사랑이신 예수님께서 더 이상 자녀들이 억압받고 핍박받는 것을 두고 보지 않으시고 그 자녀들의 피 흘린 핏값을 심판으로서 갚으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사야 육십일 장 이 절에서 예수님이 읽지 않고 덮으신 그 구절부터 시작해서 신원의 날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시고 또 칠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받았던 수치와 능욕 대신에 분깃과 영광을 우리의 본향 이 땅에서 이루어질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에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의 모습이 기록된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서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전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저희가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저희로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하나님의 심판이 의롭다는 것입니다. 충분한 은혜의 기간을 그들에게 주시고 기독교인들이 생명을 바쳐서 복음을 전하는 기간이 끝나버리고 난 뒤에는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을 심판하고 순교자들의 억울한 핏값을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날이 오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순교자들이 핏값을 갚아달라고 부르짖는 모습이 나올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받아 그 수가 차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종교 탄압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 내에서 실제로 목숨을 바치며 순교하는 종들은 물론이고 또 이 자유세계에서 적그리스도의 사상과 조금도 타협하지 않고 산 순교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수가 채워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웠고 신원의 날, 복수의 날도 가까웠습니다. 그 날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반드시 순교자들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우리를 압박하는 것은 공산주의 사상이고 유물적인 사상입니다. 순교자들과 그 동무종들에게는 반드시 영광스러운 결말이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것이고 이 왕권을 그대로 무궁시대까지 이어가면서 영광을 누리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터키에서 순교하신 김진욱 선교사님을 포함한 여러 순교자분들의 유가족들과 그리고 지금도 복음을 위해서 사역하시는 분들 모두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약속이 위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